어, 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말씀 가운데 오늘 십삼 장 어, 가나안 정복 준비의 일환으로 정탐꾼을 파견하고 그 파견한 것들에 대해서 결과를 보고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모세는 어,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 이스라엘 땅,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를, 그래서 열두 명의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열두 명을 보내어서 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오라고 사십 일 동안의 기간을 줍니다. 사십 일 동안에 어, 그들은 땅을 정탐하고 와서 오늘 보고를 한 것처럼 두 가지 큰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는 그 땅이 참 좋고 매력적인 땅이라는 것과 그곳에 살고 있는 거주민들이 엄청 힘이 세고 크다, 뭐 이런 종류의 내용이었습니다. 평가의 내용은 두 명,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갈렙과 여호수아와 나머지 열 명의 반응이 굉장히 달랐는데, 오늘 내용을 보면 갈렙은 그 땅을 취하자 우리가 능히 이기리라 삼십 절에 말씀하였고, 다른 사람들은 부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땅 백성들이 너무 크고 우리가 그들 앞에서 메뚜기 같아 보인다. 그들의 보고였습니다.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상황들이 굉장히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고, 이 이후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그들은 사십 일 정탐에 맞추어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되는, 헤매게 되는 안타까운 일들이 그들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참 귀하고 아름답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 어, 잔치집에 먹을 것이 없다, 뭐 이런 옛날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많은 기대들을 하면 그 기대에 대부분 부응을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무언가를 기대하고 딱 갔는데 어, 이거 별로 내 기대만큼 떨어지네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광야에서 어, 출애굽을 하고 그 광야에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려운 시절이었겠죠. 광야라고 하는 곳이 하루도 자기 힘으로 살 수 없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산다고 해도 참 어려운 곳이었을 겁니다. 그들이 한 가지 소망을 가지고 그들이 그 광야의 길을 걸었거든요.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그 땅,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땅. 엄청난 기대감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엄청난 소망이 있었고, 와, 거기에 좋은 것이 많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었을 겁니다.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온 사람들의 첫 번째 반응은 이십칠 절입니다. 모세에게 말하되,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데 그것에, 그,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과연이란 단어에 주목했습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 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그 땅은 과연 상상했던 대로 우리의 기대만큼, 아니 기대 이상으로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표현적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무엇일까? 낙농업을 하는 그들에게는 아마 굉장히 풍요로운 땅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들은 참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 그 땅을 갔는데 기대보다 조금 시시했습니다. 실망스러웠습니다가 아니라 과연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땅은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실까? 저는 이 하나님이 참 좋습니다. 우리에게 귀한 것을 예비하시는데 그 예비하시는 것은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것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체질과 우리의 환경과 상황을 너무 잘 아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알맞은 것으로 늘 예비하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기대하던 그 기대보다 더 좋고 귀한 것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에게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셨거든요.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하나님은 저에게 가장 알맞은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예비하시고 준비해 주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하나님을 늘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예비하시고 가장 알맞은 것으로 여러분들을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을 늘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필터로 바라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똑같은 열두 명의 사람들이 고백합니다. 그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은 참 귀한 곳이었습니다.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땅을 보면서 또 다른 것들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낙자손이라는 사람들이 엄청 커 보여서 반대로 자신들이 굉장히 작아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의 신장이 굉장히 장대해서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가 스스로 내 메뚜기 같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굉장히 달랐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갈렙과 여호, 갈렙과 여호수아와 나머지 열 명이 달랐던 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차이였습니다. 똑같은 것을 보았지만 하나님이라는 필터를 끼고 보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사실을 이야기한다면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많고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크고 공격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겠지만 광야 생활 가운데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셨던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주시고 여러 가지 많은 기적들을 통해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 땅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으니 우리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면 우리가 능히 이길 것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눈, 믿음의 필터를 끼고 세상을 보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이것은 무작정 그냥 긍정적으로 무언가를 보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저 긍정적으로 본다는 것은 스스로 뭔가를 그냥 착각하며 볼 수 있지만 믿음으로 본다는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가끔 인생을 살다 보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되지 않는 일 때문에 좌절할 때도 있고 그저 보이는 것 때문에, 보여지는 것 때문에 낙담하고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왜 내 뜻대로 되지 않지? 왜 내 마음대로 되지 않지? 왜 내 앞에 광야가 있지? 라고 하며 당황하고 슬퍼할 때도 참 있습니다. 그때 이 광야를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것을 허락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필터로 세상을 바라볼 때 놀라운 일들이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갈렙의 믿음, 갈렙의 시각을 봐야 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필터로 세상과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나아갈 때 그 모든 결과는 달라집니다. 갈렙과 여호수아의 눈이 아니라 열 명의 정탐꾼의 눈으로 보았던 그 사람들은 스스로를 메뚜기로 보고 이 땅은 나쁜 땅이 되며 그들은 이 땅에서 살 수 없다라고 하며 돌아가자고 얘기하고 갈렙과 여호수아와 모세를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돌아다닐 수밖에 없게끔 하시는 일들이 그들 가운데 벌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할 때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갈렙의 눈을 주십시오. 신앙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함께 같이 기도하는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오늘 갈렙처럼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것들을 감사함으로 누리는 사람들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함께.